박 대통령과 여야 대표 회동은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청문회에서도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였습니다. 기상 문제로 출격이 연기된 미군의 전략폭격기 전개가 오늘 진행됩니다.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삼 당 대표를 만나 사드 배치를 강조했지만 야당 대표들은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또 야당의 세월호 특조위 활동 보장 요구에는 사회 부담을 고려하겠다는 답만 되풀이했습니다. 오 수석과 관련해서도 수사 결과를 지켜보겠다는 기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강신명 전 경찰청장은 백남기 농민 사건과 관련해 사과할 일이 아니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또 당시 살수차를 운용한 경찰들 역시 가림막 뒤에 앉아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이날 청문회에서는 경찰이 직사 살수와 관련해 거짓 보고서를 작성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북핵 실험 응징을 위해 예정됐던 미군의 전략 폭격기 전개가 기상 악화를 이유로 연기됐습니다. 괌의 민간기는 출항한 터라 연기 배경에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군은 오늘 한반도 전개를 할 계획입니다. 일 분입니다.